4월 첫째 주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예배 후 교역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5년 축복 대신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년 대신방은 4월 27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대신방 준비물은 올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책갈피와 봉투의 기도 제목을 적은 감사헌금입니다. 대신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사순절 세일의 특별새벽기도회가 4월 18일 금요일까지 공동체를 세우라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 우리 교회가 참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연합여신도회 주최 바자회가 이번 주 토요일 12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교회 앞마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연합여신도회에서 판매 가능한 물품을 기증받고 있습니다. 기증을 받는 물품은 판매 가능한 의류, 동화책 및 기타 재활용 물품입니다. 기증하실 분들은 이번 주 목요일 10일까지 교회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바자회 준비를 위해 11일 금요일 저녁 금요 성령 집회 시 주차장이 통제됩니다. 당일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차량을 영희초등학교 문화관 주차장에 주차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알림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에는 크신 주께 찬양단이 주관하는 경배와 찬양 예배가 있습니다. 모두 참여하셔서 찬양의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해우 전도사님께서 설교하십니다. 수요 저녁 예배는 재정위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금요성령 집회 특송 담당은 오여신도회입니다. 이번 주에 축복 대신방을 받는 수는 오늘 믿음 이순과 충성 이순, 8일 화요일에는 충성 이순, 12일 토요일에는 남성 사순이 받습니다. 해당 순에서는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문답이 다음 주일 13일 오전 10시 30분, 세례식은 다음 주일 13일 2부 예배 시에 진행됩니다. 교회 대청소가 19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진행됩니다. 태신자 카드를 배부합니다. 특새 기간 동안 3명 이상의 태신자를 잉태하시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태신자 카드는 부활절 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묵상집을 배부합니다. 금년은 한국선교 140주년의 해입니다. 2025 고난주간 묵상 챌린지에 동참함으로 순교자적 신앙과 선교적 사명에 대해 깊이 묵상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동안 나눠드린 묵상집을 읽는 것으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모임과 기관 소식입니다. 정기당회가 오늘 오후 3시 30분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강다윗 장로님께서 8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태평로 일가 한국프레스센터에서 한바이오 주식회사 탈모치료제 전 임상성공 관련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기업의 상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은경 권사님의 시부께서 어제 여주 추모공원에 안치되셨습니다. 슬픔을 겪고 있을 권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성도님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